사장님은 보통 하루에 몇 마리 미용하세요?
텔게이트가 열리지 않았을 때와 열렸을 때와 차이는 기본 한 다섯, 여섯.
많을 때는 채 몇 마리 있었나요?
기본적으로 많다가 평균인데 한 열 마리, 열 아이 정도에서 텔게이트가 열리면은 한 열여섯 마리 정도? 그러면 완전 방전 상태에 내가 내가 아니겠죠. 그렇게 참 변해서 많이 퍼지죠.
어, 어, 방금 전까지 시츄 애기 미용하고 계셨는데 언제 또 이 애기 미용을 다 하셨어요? <laughs> 표정에서 나타나시는 것 같은데 많이 안 힘드세요?
에, 어.
<laughs>
이거 몇 개 잘라야 돼. 좀 이따가 올려놓을 테니.
안녕히 계세요.
아니, 그랬어. 내일
예, 들어가겠습니다.
야, 바, 야, 근다고 영혼 없이 바로 가면 좀 그러지 않...
안녕히 계세요.
내가 불쌍하지, 저 새끼는. 너도 가, 빨리, 이제. 고생했어.
사장님 안녕히 계세요.
어.